하나,
안녕하십니까. 사회적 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아, 지금 저희 교육장에서는 청양군 지역사회 통합돌봄 프로그램으로 어, 우리 유재영 작업치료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어, 노인들 그 운동치료를 이렇게 어, 도와주고 계시고요. 여기 같이 참여하시는 단체는 청양군 여성자원봉사회 대치에서 이렇게 어르신들을 모시고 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두 개 더. 일곱, 여덟. 예, 잘하셨어요.
어, 이렇게 무릎 올리기 운동을 진행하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여섯,
이렇게 어르신들의 근력 강화를 위해서 이렇게 그 고무줄 당기기를
열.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적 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오늘은 앞전에 그 우리 그 통합돌봄센터 유재영 작업치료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을 그 운동치료를 끝나고 사회적 농장에서는 오늘 그 우리 어르신들의 방을 환하게 밝혀줄 한지 조명등 만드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꽃잎을 그 한지로 오려가지고 철사, 제가 휘어준 철사 다섯 개를 다 풀칠을 하셔야 됩니다. 아, 지금 한지로 그 꽃잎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제 다섯 장을 풀칠을 해 가지고 꽃잎을 만드는 과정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한지등 조명만, 조명등 만들기 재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백색 한지와 검정색 한지, 그리고 요거는 음, 알루미늄 철사고요. 요거는 이제 소케트하고 어, 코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전구 엘이디고요. 그 다음에 철선이 필요합니다. 아, 어, 요렇게 지금 꽃잎으로 철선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 지금 한지로 풀을 붙여서 어, 꽃잎을 만들고 있습니다.
요건 제가 해드릴게. 너무 요거는.
요렇게 다섯 장의 꽃잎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요렇게 다섯 개의 불을 밝혀줄 소켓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감싸주세요.
네? 정말 사이사이 그런 비가 그렇게 오는 거예요.
풀칠한 거를 여기 풀이 자꾸 떨어지니까 한지 이거를 잘 해서 감싸요.
예. 아, 그래요.
풀을 많이 칠해야 돼요.
그래요. 잘했어. 예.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에게 그 밤에 불이 환하게 켜지시고 이 안전한 지킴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에게 그 밤에 불이 환하게 켜지시고 이 안전한 지킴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